안녕하세요. 문구라니입니다. 제가 오늘은 다이소에 가가지고 그 문구들 조금 구매했는데요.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음, 저희 고양이가 있는데 제가 이렇게 엉덩이 쳐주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안 비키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하나씩 하나씩 볼게요. 이거는 빈티지 금박 우표 스티커예요. 그래서 요새 다이소가 빈티지 라인의 그 스티커랑 마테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 이거 다꾸할 때 딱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. 뜯어볼게요. 이게 <clears throat> 천 원인데 다섯 가지 디자인이 들어있대요. 음? 근데 왜 여긴 하나만 있지? 아, 이 안에 있네. 이, 이거 하나. 오, 진짜 다르네. 둘, 셋, 넷. 어? 근데 이 버섯은 뭔가 앞에서 본 버섯 같은 생겼는데? 좀 다른 버섯인가? 어, 너무 비슷한 버섯인데? 다 다르다면서요, 선생님. 다이소 선생님. 뭔가 패턴은 비슷합니다. 새 나, 날고 있고. 어? 다 다른 건 아닌데? 미묘하게 겹치는데? 이것도 이 단델리온 두 개 겹치고. 아, 이거 조금 돌려, 돌려 쓰셨네. 이거, 이거랑 이것도 닮았고, 지금. 아하. 약간 겹치는 게 있긴 있어요. 완전히 다르진 않습니다. 그래도 뭐, 천 원이니까 <clears throat> 용서해 주기로 합니다. 용서해 주겠어요. 그럼 한번 하나 정도 붙여볼까요? 어, 가는 거야? 대박이. 가는 거야? 하나 정도 붙여볼게요. 뭘 붙여볼까? 음, 이게 예쁘네. 아! 맞다! 제가 이게 스티커가 사실 별로 없어가지고 이거를 살 필요는 없었는데 이게 또 유튜브에 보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이걸 사용해서 스티커를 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. 이상하게 사람들은 참 남들이 하는 걸 해보고 싶어해요.
아닌가요? 저만 그런가요? 아무튼 뭔가 해보고 싶었어요. 이렇게 집게로 탁 뜯어갖고 이렇게 원하는 자리에 착 붙이는 그런 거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. 이제 이렇게 찢어발겨갖고 반품은 안 되겠죠. 오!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난 이 도구가 있는 게 약간 더 불편한 느낌인데? 이렇게 띄어가지고 어디에 붙여볼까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근데 이건 이거보단 약간 작은 거에 더 어울릴 것 같긴 해요. 음, 귀여워. 이거를 샀고 우표, 우표 모양 스티커를 샀고요. 그냥 감성적인 다꾸할 때 색깔 맞춰서 넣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음, 아, 이거. 이것도 이제 틴 케이스가 그 한글, 한글 시리즈? 약간 민화 같은 걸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. 근데 빈티지 라인도 이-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. 이게 스티커 모양대로 잘려져 있는 오브젝트 스티커인데 이걸 담을 수 있는 틴 케이스를 같이 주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건 약간 해자, 해자템인 듯? 어머, 너무 귀엽다. 오, 오. 이건 나중에 물감 넣어가지고 써도 좋겠는데요? 팔레트로? 음. 까떼이 왜? 응? 뭘 찾는 거야? 오십 조각. 오십 조각이라고 합니다. 한번 볼까요? 아, 이거 똑같은 거. 이게 무화과인가? 둘, 셋, 넷. 오, 너무 예쁘다. 꽃 모양. 이거는 장미인가 봐요. 오, 이 장미를 많이 넣어주셨네. 이거는 나비.
어, 이거 꽃 예쁘다. 이거 완전 진짜 취향 저격이네요. 제가 옛날부터 이런 꽃무늬를 좋아했어요. 어, 얘는 아까 그 스티커랑도 좀 겹치는 것 같은데? 이 디자이너분이 약간 하나 그려갖고 여러 군데 돌려 쓰셨네. 이거. 맞죠? 너무 돌려 썼다. 이거 또 예쁘고. 접시 같은 느낌인데? 왜 접혀있지? 이거 솔방울. 아, 이런 것도 예쁘네. 좀 약간 자연 친화적인 사람이라 이런 것도 좋더라고요. 아, 이 버섯! 이 버섯도 아까 봤던 버섯인데? 여러분, 이거는 굳이 같이 안 사셔도 되겠습니다. 이게 겹치네요. 어머, 이거 약간 지베르니 같네. 그쵸? 접시인가? 아무튼 이렇게 모양대로 오려져 있으면 쓰기가 참 좋죠. 음, 이건 약간 붙여서 메모 같은 거 할 수도 있고 감성 있네요. 이것도. 음, 뒤에 갈수록 좀 큰 것들이 나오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닫으면 완성됩니다. 어, 근데 이게 여기 약간 볼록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. Made in China. 이렇게 꼭 밝혀야 되나 보죠? 마음에 드니까 띄워줍시다. 어, 뭔가 더 자국이 난, 난 느낌인데? 음, 이거 되게 잘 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금박 스티커, 빈티지 금박 스티커를 두 종을 사봤습니다. 이거는, 어, 똑같은 디자인이 네 개씩 들어있나 봐요. 이걸 먼저 볼게요. 금박 스티커 감성 환상. <laughs> 감성과 환상이 섞여 있는 건가 봐. 음, 네이밍 보소. 네이밍이 쉬운 건 아니에요. 유치하지 않게 공감되게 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오, 이거 근데 좀 찌그러졌네? 음.
어? 이게 공통적인 현상이네요. 여기가 약간 찝혀 있는 게 이게 딱 한 개 남아 있었거든요. 이래서 아무도 안 집어갔나 봅니다. 역시 음모, 음모는 옵니다. 한번 붙여볼까요? 어떤 느낌이지? <laughs> 근데 전 이게 플라스틱인 줄 알았거든요? 근데 약간 쇠 같은 질감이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문을 열어볼까요? 어머! 뭐야 이거 창문이 뜯어져. 어머! 이제 진정하고, 잠깐 진정하고, 이거를, 어머! 이 창문을 우리는 집게가 있잖아요 지금? 진정하고 이거를 제자리에 붙일 수 있어요. 우리는 집게가 있기 때문에. 아, 이게 문이 살짝 열린 걸로 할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 건가? 어? 그걸 모르겠네요. 아니면 저게 띄어져야 맞는 건가? 어? 뭐지? 막 만지면 만지면서 이렇게 웃어서 떨어지는데? <laughs> 이게 창문이 조금 열려 있어야 제맛인 건가? 아니면 이거는 배경인데 같이 떨어진 건가? 그걸 모르겠네요. 일단 몹시 당황스럽습니다. 몹시 당황스러운데 나름 예쁘네요. 뭔가 피터팬이 날아올 것만 같아요. 그러니까 웬디가 된 것 같은 심정으로 저걸 바라보게 되네요. 어? 근데 이거 은근 집게가 이게 스티커를 만지는 데 있어서 약간의 정교함이 요구되었었던 것 같아요. 그때는 손으로 그냥 해, 대충 해가지고 몰랐는데 막상 써보니까 요긴한 느낌이다. 그걸 알겠네요. 음. 나나나나나나나. 이런 느낌이 괜찮은 것 같고, 왜냐면 이게 이 종이가 스티커를 모을 수 있는 종이가 아니고 그냥 에이포 용지여가지고 여기다 붙이면 그냥 써야 됩니다. 끝나는 겁니다. 우리 스티커는 또 신중하게 써야 되잖아요. 일단 얘는 여기까지 할게요. 그리고 다른 아이 하나를 또 보시죠. 이건 꽃무늬.
꽃무늬. 음, 이게 살짝 뒤가 비치는 재질인가 봐요. 뭔가, 뭔가 글씨가 써있는데 붙이면 <clears throat> 티가 날 텐데 이렇게 반투명, 투명, 살짝 투명도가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비치는 재질입니다. 음, 여기는 어, 갑자기 왜 이 노래 부르지? <laughs> 역시 음악은 무서워. 음, 아, 이런 거 괜찮다. 이렇게 해가지고 촥 뜯어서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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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오, 오, 이거 느낌이 괜찮네요, 진짜. 큰 기대는 없었는데 막상 붙여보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음, 뭔가 종이를 쭉 찢어갖고 스크랩한 것 같아요. 편지 봉투, 날 우편 소인이 딱 찍힌 편지 봉투를 찢어갖고 스크랩한 것 같은 분위기가 나요. 금박이라 그런가 이 금 부분이 빛나서 좋네요. 음, <clears throat> 럭셔리하군. 그리고 제가 이 클립 모양 마스킹 테이프를 갖고 싶었어요. 마스킹 타이, 테이프여도 괜찮고 스탬프여도 괜찮다고 생각했었는데 이번에 빈티지 오-, 오브제 마스킹 테이프라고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사와봤습니다. 음, 이거 제거하고 싶은데 잘 안 떨어지네요. 음, 이게 음, 음, 오, 이거 나름 엄청 과학적인데요? 이렇게 열리, 이렇게 열리게 하는 게? 오, 이거 패키지 이거 누가 구상했을까? 나름 똘똘한데? 제가 어떤 <clears throat> 유튜버 분이 이거 리뷰하는 거를 봐갖고 이걸 어떻게 쓰는지 알게 됐어요. 제가 그분 거를 따라하는 셈이 된 건데 어차피 사용례니까 이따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일단은 저는 <clears throat> 저는 원래 이거 마스킹 테이프를 이렇게 찢어서 쓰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. 왜냐면 여기 찢은 부분이 울어가지고 자꾸 벗겨지더라고요. 요새는 많이 발전해서 밀착력이 높아진 건 같은데 옛날에는 이런 찢어, 손으로 찢어낸 부분들이 좀 일어났었어요. 그래서 돌돌돌 말려있고 떨어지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지금은 괜찮은 것 같네요. 귀여워. 이게 써보고 싶었습니다. 클립. 촥, 촥. 이게 음, <clears throat> 뭔가 이렇게 틀을 하나 잡아가지고 오늘은 다이소 하울 이렇게 만약에 다꾸해서 썼다고 치면요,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쓰는 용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썩 아름답진 않네요. 하여튼 그런 용도입니다. 이렇게 요런 집게로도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뭐 이런 건 비밀 있을 때 붙여놓으면 좋겠네요. 하여튼 이거 좀 재밌는 것 같아요. 이거 좋고, 음, <clears throat> 이거는 무슨 용도일지는 잘 모르겠지만, 어머? 이쪽 방향인가? 뭔가 타이틀 같은 거 써주면 되지 않을까요? 이렇게 해서. 아니면 날짜라든지 음식? 오늘 먹은 거에다 그려도 되겠네요. 잘 그려질까요? 음, 오늘 뭐 먹었지?
<laughs> 이게 너무 깍두기같이 네모가 쌓여있지만 나름 고기입니다. 고기를 먹었습니다, 오늘은. 근데 이거는 수성펜인데 수성펜은 왠지 잘 안 마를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그리고 이제 아까 이거 액자를 만드는 틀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렇게. 음, 근데 이게 천 원짜리 세 개인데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감겨있진 않네요. 촥. 이거 우리 결혼할 때 줬던 그 액자랑 되게 비슷한데 남들은 추가금을 내가지고 이 액자를 바꾸더라고요. 근데 저희는 돈이 아까워서 그냥 가져왔거든요. 그래서 이, <clears throat> 이런 디자인의 액자가 저희 결혼 사진으로 남아 있습니다. 네, 나중에 나이 먹고 보면 비슷하려나요? 이렇게 해가지고, 아! 이렇게 하지 않, 이렇게 겹치지 않고 이 모서리를 삼각형으로 자르더라고요. 이렇게 잘라가지고 음, <clears throat> 겹, 겹침 없이? 겹침 없이 보이게. <laughs> 오, 여기 안에 걸 떼야 되는데 이 종이가 너무 단단하게 붙어버려가지고 여기 위에만 뗄 수 있을 것 같아요. 마스킹 테이프끼리는 붙여도 잘 떼지니까요. 요렇게, 요렇게. <clears throat> 이거는 내가 이런 액자 모양을 하겠다고 마음 먹었을 때 약간 미리 만들어서 붙여야 될 것 같네요. 이렇게 그냥 종이에다 붙여버리면 안 떼지니까.
어? 별 의식 안 하고 붙였는데 약간 별 모양처럼 되어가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마지막으로 또 모서리 한번 슉 그어주고 이렇게 떼주면, 어머, 노트까지 다 그어버린 거 아니야? 어, 그었네, 그었어. 이렇게 별 완성하고, 아, 별도, 별도 너무 멀리 붙였다. 떼, 떼, 떼. 어, 떼지나? 오, 하, 이 집게가 이런 맛이구나. 이렇게 정교한 맛. <clears throat> 이렇게 좀 이 밑에까지 뗐으면 더 액자스러웠을 텐데 하여튼 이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빈티지 마스킹 테이프까지 약간의 빈티지 라인들 제가 산 거 소개해드렸고요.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보여드릴 게, 이제 곧 추석이 오지 않습니까? 이제 부모님들께 봉투봉투 열렸네 용돈을 드려야 되잖아요. <clears throat> 아빠 드릴 거, 엄마 드릴 거 약간의 색깔을 구분해서 서로 섞여서 빈정 상하지 않게 두 개 샀습니다. 이게 되게 화려하고 아름다운데 두 개씩 들어있어요. 한번 열어볼까요? 저도 이런 봉투를 사보는 건 처음이에요. 이게 계좌이체를 했는데 계좌이체는 이렇게 실물을 받는 것만큼의 감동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역시 봉투가 오고 가야 된다. 물리적인 게 있어야 된다. 깨닫게 됐죠. 어? 이게 약간 투명한 테이프가 들어있네요. 뭔가 스티커? 그래서 이렇게 아, 열면 <coughs> 이 안에 편지지 쓸 수 있는 종이가 하나 들어있습니다. 약간 두꺼워요. 그래서 여기 뒤쪽에다가 돈을 샥샥샥샥 넣어가지고 착 닫으면 되겠죠. 이거 아마 핑크색도 같은 구조일 테니까 이것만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러면 오늘 제가 보여드린 다이소 쇼핑 하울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